좀 이렇게 와닿았던 생각들 또 메시지들 있으면 좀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이제 각자 순서에 자기소개와 더불어서 나눔, 말씀 나눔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윤 목사님부터 네, 소개해 주시고 네, 말씀 나눠주시죠.
나가나요? 아, 나가네, 나가네, 나가네. 네, 설교를 길게 하는 <laughs> 윤진영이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언제나 언제나 항상 감탄하고 너무 부럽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 어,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오늘 설교 들으면서 사실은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뭐 우리가 지금 거룩이라는 주제로 하고 있는데 거룩과 이제 부정이라는 어, 뭐 그런 내용들이나 우리 우리의 죄된 모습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거룩에 대해서 들어오면서 얘기했던 부분, 약간 거룩함은 하나님 그분을 향해 방향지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 이 병을 앓고 있었던 열두 해 동안 병을 앓고 있었던 이 여인이 정말로 예수의 옷깃을 잡았을 때 거룩해진 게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설교했던 바 얘기했던 바에 의하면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던 예수를 향해서 방향지어져서 내가 찾아가야겠다라는 그 순간부터 이미 부정한 상황이 아니었겠다. 하나님의 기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 안에서는 그런 상황이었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되게 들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뭔가 뭉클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우리가 죄의 문제나 내 삶에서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되게 있는데 아이 그게 완전히 해결된 상태가 우리가 느끼기에는 체감될 때는 제일 바람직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상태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오히려 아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혹은 이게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구나라고 딱 방향 짓는 이미 그 순간에 어쩌면 거룩함이 작동하고 있고 다른 기준에선 몰라도 적, 나나 다른 기준에선 몰라도 하나님 기준에서는 바로 그 순간이 어, 바로 그 샬롬을 얻게 되는 순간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던 것 같은 그런 설교였습니다. 네. 왜요?
아, 아니, 너무 너무 복음적이어가지고 좀 약간 놀랍네요.
아, 저 복음, 저 복음주의자예요. 저 복음주의자입니다, 여러분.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복음주의자입니다. 네.
네, 어, 저는 이제 제가 하고 이렇게 네, 그 몇 가지 생각이 좀 났는데, 이 항상 설교는 이게 설교자가 아무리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도 끝나면 맨날 뭐 예화가 기도 그 기억에 남고 자기의 그 정황에 따라서 설교가 들리기 나 마련이잖아요. 근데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뭐 맥락이 비슷할 것 같은데, 요즘 제가 그, 그 장기한님의 그 노래 중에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난 부럽지가 않아. 이 노래를 좀 재밌어가지고 여러 번 들었는데,
이걸 진짜 하루 종일 해요.
아, 내가?
<laughs> 이걸 이걸 밥 먹으러 가 나한테 뭔가 했어.
어.
그게 약간 요즘 뭐 왜 저, 왜 저러지? 아프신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노래였구나. 아, 이걸 진짜 엄청 해요.
아, 네, 그랬어요?
<laughs> 엄청 많이 하더라고.
아, 너한테 십만 원이 있고 나한테 백만 원이 있어.
어. 어.
그럼 내가 부럽겠지. 짜증 나겠지.
연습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근데 이 그 가사 딱 거기가 생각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 뭐냐면 이 부정과 정결에 끊임없는 다람쥐 쳇바퀴 같이 돌아가는 그 굴레야. 나는 너한테 십만 원이 있고 나한테 백만 원이 있어. 그럼 넌 내가 부럽겠지. 짜증 나겠지. 근데 나는 천만 원 있는 사람한테 가면 또 난 내가 부럽고 내가 짜증이 나는 거야. 근데 그 노래는 내가 여러 번 들어봤는데 뭔지 부럽다는 건지 안 부럽다는 건지 모르겠어. 왜냐면 천만 원 있는 사람 앞에 가면 자기 또 부럽고 짜증나잖아. 근데 세상에는 전혀 부럽, 부러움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 그게 바로 나야 이러잖아. 이거 되게 모순되는 가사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부럽다는 건지 안 부럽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노래가 좀 생각이 나면서 아, 끊임없이 정결과 부정과 정결과 부정과 계속 정결, 계속 정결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언제고 필연적으로 다시 부정해지고 그러면 다시 정결을 위한 그 규례를 행해야 되고 어떤 뭐 그 율법의 그 어떤 그 행위들을 해야 되고 제사장 앞에 나. 그러니까 이게 이 굴레처럼 계속 반복되는 그것을 예수님을 만날 때, 좀 약간 상투적이지만 예수님을 터치할 때 이게 이 굴레에서 벗어나는 이 새로운 지평으로 옮겨간다. 그러니까 진짜 부럽지가 않은 삶이 아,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끝. 여기? 아, 네. 자기소개 해주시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신혼브릿지 전하은이라고 합니다. 아, 선교팀입니다. 러빙유 끝까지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와.
<laughs>
<laughs> 피피엘을 하네, 피피엘을.
네.
이제 청년들이 직접 영업, 영업을 하고 계시네요.
아, 저 힘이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네.
나오는 청년들이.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아, 저는, 저는 오늘 설교 들으면서 그, 이, 광성교회 계속 다니다 보니까 그 타인과의 벽을 허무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게 타인한테 뭔가 관대해지다 보니까 내가 나한테도 너무 관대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주권이 하나님한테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나한테도 계속해서 구원이 필요하고 나한테도 계속 변화가 필요한데 어느 순간 내가 변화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희 그 선교팀에서 그 선교훈련 할 때도 그 신본주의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내가 나, 나에 대해서 이렇게 관대해지는 것이 좀 더 그 구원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으로 좀 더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찬양을 하는데 그 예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고백이 아 진짜 예수님이랑 나의 그 격차가 여기에 함께 있으면은 누구든 올 수 있다라는 그 생각과 아 그 격차를 극복한 그 사랑에 정말 감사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일청년부 그 장동민이라고 하고요. 네. <laughs> 저는 이, 오늘 설교 말씀 들으면서 음, 근데 애초에 이 여자가 부정하다고 정의 짓는 것은 그 사람들이 지은 거잖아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사람을 애초에 부정하다고 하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데 그 여성 스스로도 주변 사람들이 다 부정하다고 하니까 어, 내가 부정한가 보다라고 자기 스스로 정의 짓는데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준 것이 전 예수 그리스도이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것, 남들이 나를 볼 수, 보는 것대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 내가 나를 바라보고 정의 지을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매개체는 예수 그리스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신학하세요?
입, 입박해.
아니야, 신학 안 해요.
네, 신학생입니다, 참고로. 아, 네.
안 한대요. <laughs> 안 한다고, 안 한대요.
아, 안 한다고? 일청, 일청이 이 정도예요, 여러분.
안 한다는데요. 아, 아 이게, 아.
일청. 네, 화이팅.
좋습니다.
현장에서 막 캬, 감탄사가 파도처럼 막 이렇게 나오네요.
어, 아, 뭐 한, 뭐, 뭐 맛이나 막 이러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제 들으면서 이게 하은자매 말 들으면서 또 생각난 게 목사님이 이렇게 딱 그 좀 매운맛으로 또 이렇게 다가온 게 그, 아, 박 목사님 설교 너무 이게 매운맛이라 가지고 한 좀 걸려. 나는 이거를 적용하는데 좀 걸리더라고요. 전에 우리 애굽 설교 여러분 들으시고 기회가 있으면 나누고 싶은데 간증이 하나 생겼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모르겠어. 근데 한참 지나고 나서 한 주 두 주 살다가 이게 팍 떠오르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하여튼 그건 딴 얘기고 그, 그 이거 뭐야, 정결과 부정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소위 갈라치기 하는 우리 안에 계속해서 생성하는 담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비록 우리가 뭐 어떤 그런 뭐 예를 들어서 어 너네 아빠는 집사냐 우리 아빠는 장로인데 뭐 이런 유치한 갈라치기는 없다 할지라도 너는 너는 말을 좀 약간 어 여러 사람들이 수용할 수 없는 방식으로 많이 말하는 스타일이구나. 아, 쟤는 좀 아니야. 뭐 이런 갈라치기 있을 수 있겠지. 아, 쟤는 약간 짝퉁을 입는구나. <laughs> 뭐 이런 건 우리 없나? 하여튼간. 그러니까 여러 우리 안에 다른 데는 없지만 또 우리 안에 있는 갈라치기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그럼 나는 뭐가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하다가 뭐, 뭐, 뭐가 이렇게 다 타인을 보는 막 그, 그거를 생각하다가 오히려 난 내 자신에 대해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 나는, 아, 이, 이, 나는 이건 이래서 안 되겠구나. 아, 나는 글렀다. 이거는 나는 글렀다. 이렇게 내, 내 스스로를 이렇게 좀 난 안 돼. 난 부정해. 그러니까 이게 이 부, 이게 부정으로 소위 이 부정이나 부정과 정결의 요 맥락으로 말하자면 아, 나는 이 부분에서는 완전히 부정해 라고 그냥 나 스스로 갈라치기 해버리는 거지. 아, 어디 거룩한 예수님 앞에 손을 대 이 혈루증 않는 부정한 여인이 라는 그 마음이 내 자신을 향해서 있는 부분도 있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면서 아, 예수님이 나에게 필요하구나 이런 아름다운 <laughs> 마음을 이렇게 팔려고 하는데 그렇게 이렇게 영혼 없는 눈빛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어우, 너무 복음주의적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복음주의적이면 비판이에요?
아,
역시 복음주의적이면은 비판.
아니, 그건 좋은 말이죠. 좋은, 근데 간혹 이렇게 안 그런 것 같은 사람이 자꾸 그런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안 그럴 것 같은 사람이 자꾸 그러시는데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네, 여기까지예요. 네.
네. 좋아요. 혹시 또 첨언하실 분 없, 있으신가요? 어, 들으시면 얘기 대화 중에 좀 떠오른 생각이나 마음들 있으시면 나눠주시고 오늘은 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 목사님 마무리해 주시고.
그, 그 얘기를 그 이제 설교 전에도 살짝 저희끼리 했던 얘기가, 그러면 그 여인은 사실은 자기의 원함과 갈망을 주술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다가간 거 아니냐. 결국 결과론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던 포인트가 이제 되게 떠올랐어요. 그 얘기를 해주실 때. 근데 나는 그래서 예수께서 더 진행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뭔가 느낌이 여기서 이 여인이 해결되고 그냥 돌아가면 이 여인에게는 이 사건은 그냥 주술적인 해결함인 거야. 그냥. 근데 예수께서 굳이 그 여인을 찾아서 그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샬롬이 돌아가십시오. 샬롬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포인트가 어떤 이제 삶에 우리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우리는 그런 거 없이는 예수께 나아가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생각도 전 들거든요. 저도 사실은 예수를 생각할 때 어, 그분께 내 원함, 내 욕망, 내 갈망을 가지고 나가지 않는 경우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역설적으로 그걸 가져갔을 때 우리가 그분 안에서 어떤 전인적 샬롬을 얻고 다시 내 삶을 바라보게 돼요. 아까 동민 형제가 얘기해 준 것처럼 그분을 매개 삼아서 그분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나 자신을 다시 발견하는 것, 그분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그 샬롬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것들에 대한 어, 그런 포인트들이 되게 강조되는 본문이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들고, 설교 전에 그런 얘기들을 이제 막 했던 게 기억이 나서 왜 안 가실까? 그 급한 상황에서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가야 되는데 굳이 머무르셔서 그 진짜 별 이야기 아니잖아요. 어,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했어요. 이제 샬롬을 누리십시오라는 그 한마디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기다려주셨다는 게 참 의미 있는 선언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다가오는 설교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혹시 들으시면서 네.
그 어떤 우리가 뭔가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결국 하나님 원하는 걸 주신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음. 그럼 뭔가 이 나의 어떤 부끄러운 목적과 의도를 <laughs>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laughs> 나아가도 되는 것인지 <laughs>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 그 지금 왜 이렇게 다들 하울링이 너무 심하죠? 그, 그, 그 맥락도 포함돼 있고요. 그러니까 그 설교하면서 제가 약간 건너뛰긴 했는데 여인이 접근한 거는 옷깃에 손대는 거였고 예수님은 네가 나를 만졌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확 회복을 이렇게 전환을 하시는 부분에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그냥 마무리해도 되겠죠?
네, 질문 있긴 한데
하고 싶은 얘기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B. 네.
여기, 여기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에이에스엠알도 빨리 맞춰주시려는 박 목사님과 맞히지 않으려 하는 그 악한 세력들이 있다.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케이디파 이렇게 거룩과 부정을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 런닝타임으로 거룩과 부정을 나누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런 갈라치기 좋지 않습니다.
어, 이런 갈라치기 좋지 않죠. 근데 딱 그 질문이야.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공동체의 담에 대해서 언급하셨는데 목사님께서 우리 공동체에서 작동하고 있는 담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우리 공동체에 작동하고 있는 담, 어, 담을 느끼신 적이 혹시 있으신지, 일단은 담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지.
끝이 없을 것 같은데? 그 일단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공동체를 비판한다는 게 참 좀 그런데
담이 끝이 없나요? 어, 어, 네네.
일단 너무 나이스하다라는 게 자랑이 돼서 너무 은혜롭게 뭔가 신앙을 고백하고 행동하려는 사람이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반대의 담이 있는 것 같고 너무 뭐 소위 말하는 저희는 약간 그 그 그 몇 년 전 사건의 그 광화문에 촛불로 나갔던 청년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반대 의견도 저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반대 의견, 요즘으로 치면 이 번 남 같은 <laughs> 반대 의견에서도 합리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곳이나 여기서는 오히려 반대 얘기 말하면 약간 쟤는 뭔데 약간 이렇게 할 정도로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내가 맞고 네가 틀렸다가 아니라 아, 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살아왔길래 그런 마음과 그런 배경을 가졌는지 이런 걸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정치적으로 우리는 보수적인 얘기를 하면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취급돼서 말을 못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더 자유로우면 위험할까? <laughs> 그런 고민들도 하고 뭐 그런 벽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오히려 우리는 좀 괜찮아라는 것 때문에 어, 저게 뭐야? 라는 거를 쉽게 치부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 듣다 보니까 그 기도 인도하실 때 그 저기 뭐죠? 우리는 다 예수님이 아 구원을 받아서 죄가 없으니까 나오, 나오는 존재들이냐, 아니면 예수님이 어, 예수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나오는 존재들이냐, 그 얘기를 했을 때 좀 많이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래서 우리가 마치 다들 아 그냥 괜찮은 것처럼 음, 괜찮은 것처럼 이렇게 있는 것들이 되게 자연스러워지고 그게 익숙해지는데, 아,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경계하면 좋겠다 싶은데, 네, 좋습니다. 분위기가 뭔가 <laughs> 심상치 않, 내가 말만 하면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아니 내가 내가 이거 얘기 안 했어야 되는데 이거 괜히 얘기해가지고 끝낼까요 우리?
어, 아니 아니, 네,
네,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급한 마무리.
일총 모임 있단 말이야. <laughs> 그, 그 하고 싶었던 말은 그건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이것도 또 문화적인 거라 일반화하기는 어렵지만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내가 대단해라고 말하지 않고 아 나는 이게 부족해, 나는 이게 부족해라는 마음이 더 사람들 앞에서 있는 것 같아요. 기준을 댔을 때 내가 쟤보다 나가 아니라 난 쟤보다 뭔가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많아서 신앙적인 면에서도 그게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뭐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서 나는 나 같은 놈이 나 같은 존재가 뭐를 맡아, 나 같은 존재가 어떻게 앞에 나와서 뭘 할 수 있어, 나 같은 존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 막 이런 이런 것들로 아예 행동조차 안 하는, 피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여인 아까 말했던 거랑 합쳐서 하면 이 여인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깃을 잡는 행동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예수님 쓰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 나의 부족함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소위 말하면 이런 기도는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것까지도 그냥 하면 그 안에서 예수님이 더 풍성한 거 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이런 주술적인 의미로서의 예수님을 바라는 모습도 조금 우리가 시도하고 도전하는 모습을 살면 좋겠다. 네, 로또라고요? 네. <laughs>
하나만 얹을게요. 네, 네, 하나만. 그 여인은 정결과 치유를 원해서 나갔잖아요. 예수님 주신 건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많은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약간 고난으로 풀어질 수도 있고 소위 성, 성공담으로 풀어질 수도 있는데, 뭐 그건 각자의 경험마다 다를 거고, 저는 약간 고난으로 풀어진 제 개인 경험은 그래요. 그 저는 대학 입시를 완전 죽었거든요. 근데 그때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면 저 제가 예수님을 그때 우리 엄마가 안 다니던 새벽 기도를 그때 <laughs> 처음으로 엄청 열심히 다녔거든. 어 그리고 수능 보는 날 미역국을 <laughs> 끓여주셨어. 근데 이제 하여튼간 놀, 어, 엄청난 역사로, 아 그러니까 어, 엄청난 역사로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수능을 망했는데, 제가 이제 바랐던 그 신앙에서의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은 합격이었겠죠.
새벽 기도를 열심히 다니셨으니까. 어. <laughs>
어, 고득점이었겠죠. 근데 예수님 저한테 구원을 주셨거든요. 만약에 돌아가가지고 그 생각하면 너 그때 어떡할래? 그러면 그때 얼마나 절망적이면 그 다 그 실패의 경험이 너무 세고 커서 재수를 생각을 못할 정도였어요. 이거를 한 번 더 실패하면 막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시도조차 못할 정도로 무너졌었는데, 근데 그래도 나는 그 경험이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비록 혹시 혹시 아 이거 좀 너무 그러면 또 그런다. 하여튼 내가 원하는 것 이상의 구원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면 얼마든지 그 우리의 의도는 충분히 그분 안에서 조정될 수 있기에 아, 나아가면 된다. 옷깃을 만지면 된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는가? 네, 주님을 만지면 된다.
그리고 만졌으면 그냥 안 돌려보내세요.
네.
여기서 본 것처럼 만진 사람은 들켜. <laughs> 어, 끝까지 찾아내십니다. 어, 우리 안에 범인이 있은 걸 알고 계셔서 어, 그걸 기대하면 좋을 것 같고 두, 두 분도 한 번씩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마치면 어떨까요? 네.
어, 근데 그, 어, 내가, 내가 누군지 안다는 게 사실 진짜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보고 듣는 것들은 굉장히 영향력이 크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도 그렇지만, 어, 예수님은 자꾸 저를, 음, 제가 저를 볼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음, 좀 그런 걸 저는 이제 치유라고 생각해요. 그런 걸 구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한 번 더 해봤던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한 얘기인 같은데 이 고난을 좀 미화하고 싶진 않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미화, 이렇게 고난이 막, 막 좋다고 막 이렇게 너무 이거를 또 거짓말처럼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자동으로 고난, 어, 감사해요. 이렇게 나오는 게 좀 어느 순간부터 되게 꺼려졌는데 그럼에도 또 돌아보면 또 고난을 통해서 진짜 주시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결국엔 감사하게 되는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회복의 문제가 네, 그 혈루증 여인에게도 저한테도 있었던 것 같아서 네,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laughs> 감사함으로 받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좋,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고, 이제 고난 주간이잖아요. 네, 고난 주간을 앞둔 우리 어, 지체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믿음에 외치면 도전 외치면서 우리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혈루증 앓는 여인을 시작으로 내일부터 이제 예수님을 만났던 한 사람 한 사람으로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금요 네, 고난주간 기도회 같이 참여해 주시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치유되었는지, 그럼 나는 어떻게 나의 경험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어떻게 치유되고 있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한 주간 되시는 고난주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배 드리시라는 얘기였어요. <laughs> 믿음의 하고 마칠까요? 네. 믿음의 도전! 수고하셨습니다.
소통하는 설교, 깊어지는 말씀.
청년마을 온라인 소그룹.